아멘. 오늘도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영국의 생물학자이자 진화론자의 창시자인 찰스 다윈은 천팔백오십구 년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통해서 진화론을 발표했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칠십육 년 리차드 도킨슨이라는 영국의 학자가 발표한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이 진화 생물학계에 큰 방향을 일으켰습니다. 어, 진화론이란 생명체가 자연 선택을 통해 진화하고, 찰스 다윈은 약육강식의 원리에 의해서 지금의 생물의 모습을 갖춰왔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기후, 그 이후 리차드 도킨스는 유전자가 매우 중요하고 그 유전자는 이기적인 방향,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향으로 발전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기적인 유전자가 아니라 승리의 유전자, 이기는 유전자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야곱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면서 이기적인 유전자가 아니라 이기는 유전자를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망과 권세, 죄와 사탄과 마귀를 이길 수 있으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승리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이 땅에서 승리하며 주님의 꿈을 쫓아 살 수 있고, 그것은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받은 놀라운 은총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는 자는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으며, 이것을 믿지 못하고 의심한다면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삶을, 지게 되는 삶을, 실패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다윗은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승리의 꿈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우리 사무엘하 팔 장 육 절 하반절 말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열정을 품은 다윗은 항상 이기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육 절에도 이기게 하셨다. 십사 절에도 이기게 하셨다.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끝까지 최, 자신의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기게 하신다는 믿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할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사무엘하 팔 장은 어, 다윗이 땅을 정복하고 땅을 차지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리하고 그 차지한 땅을 쭉 열거하는 장면인데요. 제일 처음 지도를 한번 보실게요. 지금 지중해가 있고요. 남쪽으로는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또 동쪽으로는 이란, 위로는 터키가 있는 빨간 박스가 보이시죠? 중간에 보이시죠? 그 빨간 박스를 확대 한번 해볼게요. 다음 지도. 잘 보이시지 않을 것 같은데 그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사무엘하 팔 장에 나오는 다윗이 정복한 국가들입니다. 녹색으로 된 부분이요. 그리고 그 위에 약간 황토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그 부분이 바로 솔로몬 왕까지, 솔로몬 왕 때 누리게 되는 이스라엘 그 왕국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그 안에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던 이방 민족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들을 전부 점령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땅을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가? 그게 바로 아브라함 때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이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저주하는 자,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그리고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주리라 약속하셨던 그 땅의 지형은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나와요. 이 말씀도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여기서 말하는 애굽 강이란 아마도 애굽에 걸쳐 있던 나일강을 말하는 걸 거예요. 이스라엘 땅으로 따지면 제일 남부 지역이고요. 유브라데, 그 큰 강 유브라데는 아까 보셨는지 잘 보이시지 않았을 것 같은데 솔로몬 왕 때 차지한 이스라엘 왕국의 제일 끝에 국경이 어느 식으로 그어지냐면 그 유브라데 강을 따라 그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땅을 약 천년이 지난 다윗의 시대에 그 땅을 정확히 정복하게 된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믿고 그 꿈을 자신이 이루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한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자신의 삶을 걸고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꿈으로 삼고 열정을 다해 최선을 다해 달려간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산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그 꿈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을 우리는 제자라고 부릅니다. 부활 승천하셔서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여기서 말하는 땅끝을 그 당시 사람들은 어디라고 생각했냐면 성경의 지명으로는 서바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서바나는 어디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스페인을 말하는 겁니다. 그 스페인까지 사도 바울은 가고자 원했어요. 그래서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로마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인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내가 로마를 거쳐서 스페인으로 갈 것인데 너희가 나를 좀 도와줄 수 있겠니? 라는 것을 의향을 타진하기 위해서 로마서를 쓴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사도 바울은 스페인에 직접 가지는 못했고 사도 바울의 제자들, 증인들을 통해서 스페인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산티에고 순례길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 산티에고 순례길에 야고보 사도의 무덤이 있다고 합니다. 스페인에서 아메리카 대륙으로, 그리고 그 미국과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한국에서 중국으로 그 복음의 꿈은 멈춰지지 않고 다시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정성과 헌신으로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으로 자신이 속한 일상들과 하는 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그 큰, 큰 꿈을 품을 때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꿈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언제 많이 들어보셨어요? 꿈은 이루어진다. 월드컵 때, 그죠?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벌써 그게 이십 년 전의 일이, 이십 년도 넘은 일이 되어버렸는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가 사십 년 만에 올림픽 축구 본선에 나가지 못하게 됐어요. 그것도 한 번도 질 거라고 생각해 보지도 않았던 인도네시아라는 나라한테 져서 올림픽 본선, 이번 파리 올림픽에 우리나라 국가대표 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많은 비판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눈여겨본 것 중에 하나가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에만 빠져 있어가지고 축구협회가 선수들만 잘하면 되는 줄 알고 자기들은 놀고 있었다는 거예요. 축구협회가 해야 할 일들, 선수들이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협회는 협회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그냥 그 축구계 정치만 하고 있었다, 이런 비판을 하더라고요. 꿈은 이루어지죠. 언제 이루어지냐면 하나님께서 품게 해주신 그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할 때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할 때 꿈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갑시다 인데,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갈 때 첫 번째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주부라면 가정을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학생이라면 공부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직장인이라면 직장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어느 것 하나 사소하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일들이 하찮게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일들 하나하나가 쌓여서 큰 일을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경기는 야구입니다. 그 중에서도 롯데 자이언츠. 한화 이글스가 아니라서, 예. 롯데 자이언츠가 지금 열 개 팀 중에 꼴찌입니다. 어, 비웃으시면 건강에 해롭습니다. 아, 꼴찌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팀이 지금 압도적인 차이로 꼴찌인데, 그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 잘하는 선수가 한 명 있어요. 손호영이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원래 롯데 선수가 아니었어요. 이번 시즌 중에 다른 팀에서 트레이드가 돼서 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허탈했겠어요. 자신이 최선을 다하던 팀이 있었는데 그 팀에서 조금 냉정하게 말하면 버림을 받은 거죠. 더 이상 네가 필요 없으니까 다른 팀의 선수와 바꾸는 게 트레이드잖아요. 그런데 이 선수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요. 후보 선수는 참 힘들다. 경기 처음부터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점수차가 많이 벌어진 후반부에 나가다 보니 동기부여가 되지 않더라. 하지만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고 그것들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예요. 후보 선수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감독이 자기 봐주는지 안 봐주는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또 열심히 해야 할 몫은 해야 하고, 그런데 그 선수는 열심히 했다 이거예요. 그것, 그것들을. 그랬더니 지금은 선발 선수로 나가고 있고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되어버렸어요. 후보 선수들이 아이고 난 후보니까 내 이름 별로 할 게 없으니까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거의 대부분 못 나가고 힘드니까 그냥 설렁설렁 해야지 한다면 그 선수는 절대로 선발 선수가 될 수 없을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감독과 코치가 보던 안 보던 최선의 노력을 했을 것이고, 그럴 때 그 팀도 강해질 수 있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꿈을 꾸고 있다면 내가 해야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언젠가 반드시 그 꿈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믿음으로 지금 내 앞에 놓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나간다는 것은 나 하나 잘 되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꿈은 나 하나 잘 되라고 주시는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꿈은 모두를 잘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큰 영토의 왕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다윗 혼자 잘 되라고, 다윗 혼자 영광 받으라고 그런 것이 아닐 겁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으로 자신들이 큰 영토를 차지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믿게 하시려는 것이었겠죠. 제자들도 한번 보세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무엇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내 증인이 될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증인은 어떤 사, 어떤 사람들입니까? 법정에서 남을 위해 대신 증언해 주는 사람이 증인이에요. 증인은 자신을 위해 증언하지 않습니다. 남을 위해 증언해요. 그 증언을 하다 보면 원하지 않는 적이 생길 수도 있고 내가 손해를 볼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최선을 다해 증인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도 함께 그 복을 누리게 하시려는 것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 되면 다른 사람도 잘 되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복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우리나라 독립운동가 하면은 어떤 분이 떠오르십니까? 뭐 여러분들 있으시죠? 독립운동가 백범 김구 선생님 아시죠? 들어보셨죠? 백범 김구 선생님이 감리교인이세요. 그 어머니와 온 가족이 감리교인입니다. 이분의 일기책인 백범일지를 보면 김구 선생님의 어릴 적 꿈이 뭐라고 나오냐면 관상쟁이라고 나와요. 백범 김구 선생님이 관상쟁이가 되고 싶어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출세를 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급제를 해야 하는데 그것도 돈이 좀 많아야 되는 거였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의 농담이 그 귀에 들렸습니다. 관상쟁이가 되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한탄하시는 모습, 소리를 듣고 이 김구 선생님이 관상쟁이가 되기로 마음을 먹어요. 그래서 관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관상에 대한 공부를 하던 중에 자신의 관상이 천하의 불길하고 흉한 상으로 거지 중에서도 상거지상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리고 나서는 내 관상도 이 모양인데 누구를 관상을 봐주겠냐 싶어가지고 관상 공부를 포기합니다. 그 이후 아내였던 최준례 여사님의 권면으로 감리교인이 되셨고 그 어머니 곽낙원 여사와 함께 기독교 독립운동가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만일 김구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관상쟁이의 길을 가셨다면 그 자신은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었겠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뭐 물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세우셔서 또 귀한 방향으로 이끄셨을 수 있겠죠. 하지만 아내 최준례 여사의 영향으로 기독교인이 되었고 자신이 살던 황해도 지역 기독교인들과 함께 반일 민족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민족을 위한 더 큰 인물이 되기로 결심을 하셨던 겁니다. 그로 인해서 더 큰 고난은 찾아왔겠죠. 하지만 김구 선생님께서 감리교인으로 기독교인으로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음으로 그 이외에 많은 일반 백성들까지도 그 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기독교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은 인물이 김구 선생님의 어머니였던 곽낙원 여사님입니다. 며느리와 아들의 권유로 기독교인이 된 후 생활비를 절약해서 아들에게 독립운동 자금으로 보내고 또 마을의 어려운 사람을 도왔습니다.
아들을 도와서 상해에 망명한 이후에는 중앙군관학교 청년 이십 명 정도를 집에다가 데려다가 친아들처럼 먹이고 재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팔순잔치 대신에 잔치 비용으로 만년필 오십 자루를 사서 총으로뿐만 아니라 붓으로도 일본을 이기라며 청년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하셨습니다. 노년에는 항상 방에서 구국기도와 찬송가를 부르며 어려운 일상을 이겨나갔다고 합니다. 평생의 소원이었던 조국의 광복을 보지 못한 채 중국 땅에서 병사하셨지만 평생 헌신했던 곽낙원 여사님의 독립운동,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바탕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런 분들이 자신의 삶만 편하고자 했다면 이런 어려운 길 걷지 않았을 수 있겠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 높은 꿈을 통해서 다른 사람까지도 잘 되게 하시려는 노력을 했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꿈이나 세상이 원하는 길은 자기 혼자 잘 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내가 열 개를 갖게 되면 남이 열 개를 갖지 못하게 되고, 남이 열 개를 갖게 되면 내가 열 개를 갖지 못하게 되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꿈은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꿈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열 개를 갖는다고 해서 남이 열 개를 갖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이 열 개씩 가질 수 있어요. 마치 예수님께서 베푸셨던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말이죠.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그것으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이 함께 먹고 나누었는데도 모자람이 없었고 열두 광주리나 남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꿈과 은혜는 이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이 되고자 하며 왜 그렇게 꿈을 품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갈 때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꿈을 통해 나 하나만 잘 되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잘 될 수 있는 꿈을 품는 우리 어린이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세요. 누가 자신만 잘 되려고 한 사람이 있었는지, 또 그냥 되는 대로 대충대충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는지 성경의 인물들을 잘 들여다보시기 바래요.
최선을 다해 노력했고 자신이 이룬 꿈과 하나님으로 받은 축복으로 모두가 함께 잘 되려고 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함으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고 그 꿈을 통해 우리 어린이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 우리나라와 민족이 모두 함께 잘 되는데 공헌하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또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